Hello everyone, it's Daniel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니엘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 저희가 다뤄드릴 건 뭐냐면 우리가 뭐 영어로 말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뭐 토익 정도의 공인 시험을 볼 때 어떠한 문법 정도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어야 공부가 가능하고 어느 정도의 그 성과를 얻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거 바로 비동사입니다, 여러분. 비동사. 비동사는 사실 우리가 가장 기본이 되는 거고요. 뭐 상태나 위치를 말할 때 나타내는데 사용 am is, am is가 비동사입니다. 이렇게 아는 거 말고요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떠한 문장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정확히 set up을 하는 게 좋아요. 아주 중요한 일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일반 동사를 아셔야 되는데 여러분, 이 두 가지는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거예요. 일반 동사랑 비동사. 왜냐면 I run 할 때 I am run이라고 무심결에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거는 일반 동사랑 비동사 각 문법의 용도 파악이 정확히 안 됐다는 거예요. 개념 이해가 정확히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언제 쓰는지 정확히 알고 나서 그 다음에 활용 능력이에요. 우리가 영어로 말을 해보고 영어로 써보고 읽어보고 이런 일들을 해야 문제 풀 수 있는 능력치들이 생기고 어느 정도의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비동사, 일반 동사, there is, there are, can, 비동사 과거, 일반 동사 과거, 현재 진행형, will, 미래형이죠. 이 정도가 가장 필수 문법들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정확하게 쓸 수 있고 이 사이에서 충돌들이 일어날 정도의 애매함으로 개념이나 이런 용도를 set up해두면 계속 틀리는 일들이 발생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문법은 set up을 정확하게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to부정사, 관계사, 현재 완료, 과거 완료, 가정법, 뭐 used to, whose, 빈도부사 이 외에 다른 문법들이 많은데 아까 1차적으로 외워야 될 그 정확히 set up해야 되는 문법들 있죠. 그게 끝난 다음에 이 뒤에 것들을 하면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 걸 좀 잘 다져놓고 후반부의 문법부를 좀 공부를 시작해 보시는 게 우리가 회화와 뭐 토익, 공인 시험 점수 아니면 학교에서 보는 시험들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알고 그렇게 좀 접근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Alright, thank you. Have a great day.